우리 당의 역사, 우리 공화국의 발전 행로에서 처음으로 되는 지방발전 20승 10정책은 이민위천 위민헌신을 혁명적 당풍으로 불변의 전제 방식으로 하는 조선노동당의 신성한 정치리념과 과학적인 발전관, 인민에 대한 투철한 복무정신이 응축된 지방발전의 새로운 리정표이며 전투적 기치입니다. 당이 제시한 지방발전 20승 10정책의 정당성과 변혁적 우위를 깊이 체득하기 위한 중앙연구토론회가 7일 인민문화궁전에서 진행됐습니다. 중앙과 평양시 안의 당 행정, 근로단체 일꾼들과 무력기관, 과학, 교육, 문학예술, 출판보도, 혁명사적부문, 당 간부 양성기관의 리론선전 일꾼들이 참가했습니다. 토론회에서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 리일한 동지와 국방성 부상 김광혁 동지, 기마군당위원회 책임비서 김영철 동지, 내각부총리 겸 국가계획위원회 위원장 박정근 동지가 새로 책정 명시된 지방공업 발전 정책의 정당성과 변혁적 우위, 그의 완벽한 실행에서 나서는 리론 실천적 문제들을 심도 있게 해설 논증한 논문들을 발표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지방발전 20승 10정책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인민에 대한 열화 같은 사랑과 담대한 의지가 집대성된 불멸의 혁명 대강이라는 데 대해서 해설했습니다. 새로운 지방공업 발전 정책은 우리 인민 모두가 반기고 그 실현이 확고히 담보되는 가장 혁명적이고 인민적이며 과학적인 정책이라는 데 대해서 론중하면서 토론자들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탁월한 영도는 지방발전의 거창한 새 시대를 안아오는 결정적 요인이라는 데 대해서 해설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충성과 애국의 옥센 힘으로 지방발전 20승 10정책을 강력히 실행해서 국가부흥의 전면적 발전기를 확신성 있게 열어나갈 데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제시하신 새로운 지방공업 발전 정책 실행을 위한 투쟁에 매진 분투함으로써 전면적 국가부흥의 위대한 새 시대를 줄기차게 빛내어 나갈 굳은 결의를 다짐했습니다.